여기서 혹시 성덕 라이브 본 사람 있어요? 어, 많이 오셨네. 아, 그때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때 감기 걸렸었는데. 지금 튼튼하지? 여러분 혹시 보고 싶은 영화 있어요?
상균이, 김상균! 김상균!
아, 제가 따라해 줄게요.
근데요!
또, 또.
신세계, 신세계!
들어와. <laughs>
상균 아저씨. 머리 미는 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잘 알고 있네.
아. 아저씨, 저 보러 온 거 맞죠?
맞아, 너무 맞아. 너무 너무 맞아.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떨어졌었는데? 제 거예요. 아, 근데 어, 괜찮아요? 봐, 이따가 봐봐요. 이거 스태프분한테 전달할 거니까.
네.
없으면은 영화
켄타 뭐 인상 깊게 본 영화 있어요? 따라할 수 있는 거?
따라할 수 있는 거. 그 그거 범 범죄 도시.
<laughs> 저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왜, 왜, 왜?
아, 뭐 따라해 주세요.
아, 안 돼. 따라할 순 없어.
따라할 순 없어요.
따라할 순 없어. 나는 여기서는. 아, 아니, 왜냐면 너무 멋있어가지고.
켄타 멋있어.
자, 영화는 끝났어요.
크레딧, 크레딧.
네, 오늘은 켄타랑 저랑 둘이서 놀 건데 진 사람에게 벌칙이 있습니다.
아, 뭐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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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였지?
어, 여러분 이거 알아요? 가위바위보에서 다리 찢기.
아, 그러니까 이게 지면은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벌칙이 아주 재밌으니 기대해 주세요.
바로 해볼까요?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제가 지면 안 돼요.
이겨!
저는 사실 자신이 없는데.
이겨, 이겨!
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우. 셋, 넷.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요?
뒤로! 오른발 뒤로! 뒤로! 왼발 뒤로!
좋아.
짱짜잔.
가위바위보. 똑같네?
아, 이거잖아.
가위바위보. 안 되는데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좀 늦게 나 늦게 내도 보 이렇게 내.
제가 늦게 냈나요?
좀 돌려봐요. 진짜로 이게 보 이렇게 내. 아니야, 알겠어. 가위바위보. 어때요? 아, 이렇게? Oh my god.
너 뭐 낼 거야?
어?
뭐 낼 거야?
나? 이게 뭐지?
보.
보.
가위바위보.
자, 괜찮은데? 등밖에 안 보여, 등밖에.
가위바위보.
우와! 대박! 대박!
이메다다! 와, 잘한다!
대박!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와야 돼! 상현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졌어요.
켄타가 이겼어요! 정말 저희 대기실에서 가위바위보 해도 정말 제가 맨날 지거든요?
아, 제가 다리 유연, 유연하지 않아서.
유연해? 어, 충분히.
네.
자, 그럼 벌칙은 뭐죠?
벌칙은 벌칙은 노래 틀어주세요.
제가 애교를 할 거예요. 아, 제가 래. 상균이가.
켄타노해! 어? 뭐야? 상어? 상어! 아, 어떡해! 뭐야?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어여쁜 뚜루뚜루 바닷속
잘하고 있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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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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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와. 괜찮네요.
네.
괜찮네요.
켄타 오늘 아기 했나요?
에?
아기 상어?
저 했잖아요.
아, 같이 했나?
아까 했잖아요. 아까 연, 아까 보셨, 보셨죠?